지금부터 우문현답 메타버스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오늘 행사 진행을 맡게 된 혁신행정 담당관실 신윤정 사무관입니다.
예, 우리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만나서 반갑고요. 산림청장입니다.
모두 청장님을 향해 사랑의 하트 3번을 눌러볼까요?
<laughs>
네, 청장님을 향한 신규 직원들의 마음이 듬뿍 느껴지네요. 1번, 사전에 공지했지만 12시에 끝나는 회식. 2번, 예정에는 없지만 8시에 끝나는 회식. 한 반반, 딱 거의 반반 이동해 주신 것 같습니다. 청장님하고 국장님 두 분 다 2번을 선택해 주신 것 같은데요. 먼저 청장님은 8시에 끝나는 회식이 더 나으신가요?
아니, 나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그러지만 우리 엠지 세대들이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예?
<laughs> 청장님이 이제 답을 찾아가시기 시작하셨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